안녕하십니까. 동네방네뉴스의 동네기자 안인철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구월 십칠일입니다. 월요일이고요. 그 카톡으로 메시지를 전달을 했었을 때 잘못된 메시지가 갔어요. 그러면 삭제하는 기능이 이제, 어, 카카오톡에서 이제 기능을 넣었는데요. 자, 그 지금 그 기능에 대한 상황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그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어떤 부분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 핸드폰은 동네기자 안인철 핸드폰이고요. 스마트폰 아이폰이죠. 요 부분은, 어, 김덕구의 핸드폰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카톡을 한번 보내볼 겁니다. 자, 여기서 카톡을 한번 보낼게요. 김덕구에게. 자, 그냥 바보 이렇게 하고 보냈어요. 잘못, 잘못 보냈어요. 자, 여기 카카오톡이 왔다고 합니다. 자, 확인을 할게요. 이렇게 확인을 했어요. 바보, 바보 읽었어. 통상적으로 이렇게 했을 때는 제가 보낸 거에 대해서 삭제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아무런 어떤, 한번 읽어버리면 안 되는 거야. 끝난 거야. 이 게임이 종료가 된 겁니다. 보내는 부분이. 근데 제가 이번에 바보를 보냈으니까 똥개로 보내볼게요. 나 똥개로 보냈어. 그럼 저쪽으로 전달이 카카오톡으로 갔는데 읽지 않았죠. 일이 없어지지 않는 상황에서, 여기 일이 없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똥개를 클릭을 해봐요. 그러면 여기에서, 어, 복사, 삭제, 답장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그 삭제 부분이 이렇게 생겼어요. 삭제 부분. 그럼 삭제를 눌러볼게요. 삭제를 누르고 그러면 두 개, 두 가지가 나옵니다. 모든 대화 상대에게서 삭제냐, 나에게서만 삭제냐. 그 나에게서만 삭제는 늘상 봐왔죠. 자, 모든 대화 상대에게서 삭제를 누르면 모든 대화 상대에서 삭제를 하겠다라는 메시지와 함께 내가 삭제를 와-, 완전하게 누르면, 자, 여기 뜨는 맨, 그 문구가 삭제된 메시지입니다 라고 뜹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자, 상대방의 메시지에도 여기에 보시면, 어, 삭제된 메시지입니다 라고 상대방에게도 이렇게 떠요. 그러면, 어, 어떠한 문자를 지웠는지에 대해서 조금 뭔가 꺼림직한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글을 지웠든 진짜 삭제된 메시지다라는 거를 몰라더라도 아, 제가 뭔가 썼고 지웠구나라는 그 표시는 남는다라는 게 살짝 아쉽습니다.
뭐 현재 기준이에요. 앞으로는 어떻게 바뀔지 모르지만 진-, 현재 기준에서는 삭제되었습니다. 삭제된 메시지라고 이렇게 나오고요. 자, 이번에는 언제까지, 어, 여기 기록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글을 보내고 오 분 안에 지워야 된다고 합니다. 오 분 안에 지워야만 그 기능, 삭제된 메시지, 삭제, 메시지를 삭제를 할 수가 있는데, 그 부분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어, 바보 똥개를 했으니까 그 다음 뭐 할까? 어, 어, 만나자라고 할게요. 만나자라고 해서 보낼게요. 몇 건데 만나자라고 하고 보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간을 보면은 다섯 시 오십칠 분입니다. 다섯 시 오 분, 오십칠 분인데, 어, 오 분 뒤, 지금부터 이제 여섯 시, 지금부터 오 분 뒤에, 어, 이 부분을 확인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 분 뒤면은 여섯 시 삼 분 정도 여유 잡고 여섯 시 삼 분에 확인을 해서 이 문자를 보지 않는 상태에서 제가 삭제를 했을 때 삭제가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십 분인데요. 되게 여유 있게 보내서 되게 많은 시간이 지났어요. 자, 이 만나자 부분에 대해서 일이 아직 없어지지 않은 상태고요. 일이 안 없어진 상태에서 삭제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럼 삭제. 그럼 삭제를 한번 지금 눌러볼게요. 자, 아까 전에는 상대방에서의 삭제라는 란이 있었는데 지금은 어, 나에게로에서만 삭제만 돼 있어가지고, 어, 제가 여기서 삭제를 하더라도 상대방한테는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자, 오 분이 지난 경우에 대해서인데요. 자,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그 상대방한테 카톡을 잘못 보냈을 때 상대방이 읽지 않는 선에서, 읽었으면 소용이 없어요. 읽지 않은 선상에서는 오 분 안에 지우개, 지, 삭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삭제를 하게 되면은 상대방에게, 상대방의 그 글 내용 대신에 삭제된 메시지입니다라는 글이 남겨지는 부분인 거고요. 그거는 일 대일 카톡이나 또는 단체 카톡에는 허용이 됩니다. 근데, 어, 비밀 채팅 부분에서는, 어, 효과가 없다고 합니다. 그 활용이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리고 메시지를 보냈는데 오 분이 지난 상태면은 삭제가 안 됩니다. 삭제가 되지 않는 그 부분에 대해서 현재까지에 대한 버전으로는 그런 부분이 되어 있고요. 나중에 또 이 부분에 대해서 더 많은 것들이, 어, 보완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어, 이천십팔 년 구월 십칠일 기준의, 어, 버전 업데이트가 된 상태 기준으로만 봤을 때는 이 부분만 인지를 하시고 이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잘못된 메시지를 보내지 않는 부분이 가장 좋은 방법인데, 그래도 저도 개인적으로 실수를 몇 번 한 적이 있어요. 보내지 말아야 될 사람한테 보낸 적이 몇 몇 번 있었는데, 어, 이 부분으로 인해서, 어, 세-, 메시지를 삭제하는 건 좋은 부분이 있지만은 상대방이, 어, 괜한 오해를 할 수 있는 그 부분은 좀 생기지 않을까, 너 뭐라고 썼길래 삭제를 했느냐라는 이야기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적절한 대처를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음, 동네방네 뉴스에서 보내드렸고요. 저는 동네기자 안인철이었습니다. 다음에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